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이 제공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역대상 이십구 장 마지막 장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다윗 왕이 회중에게 말하되 내 아들 솔로몬이 홀로 하나님께서 택하셨는데 근데 그가 너무 어리고 연약하고 성전 짓는 거는 하나님을 위한 거라서 사람을 위한 것도 아니어서 이거 되게 큰 일인데 얘가 하겠나 싶어서 <laughs> 미리 다 준비를 해놨어요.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힘을 다하여 예비했으니 곧 기구를 만들 금, 은, 노, 철, 나무, 마노, 박, 보석, 이 수많은 보석들도 다 준비를 했어요. 이거 갖다도 부족하다고 느꼈는지 내가 하나님의 전을 사모함으로 어, 나의 사유하고 있는 금, 내가 지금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금과 은도 다 하나님께 드렸다. 그게 어느 정도냐? 금이 삼천 달란트, 한 달란트가 삼십사 킬로그램예요. 이미 그 준비를 해놓은 것 플러스 내가 세, 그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것도 또 하나님께 드렸는데 너네도 드려라. 오늘 누가 즐거이 손으로 채워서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그랬더니 이에 모든 족장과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어른과 천부장 백부장과 왕의 사무의 감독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전의 역사를 위해서 금 오천 달란트와 금다릭 일만과 은 일만 달란트와 놋과 수많은 보석들이 다 드려집니다. 백성들이 막 즐거이 드리는 거예요. 저희가 성심으로 여호와께 즐거이 드리며 다윗 왕도 기쁨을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가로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노래도 다윗이 또, 또 잘하잖아요. <laughs> 이렇게 찬양도 합니다. 여호와여 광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이김과 위엄이 다 주님께 속하였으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님 거고 부와 귀가, 그러니까 부귀 영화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것도 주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거고 주는 만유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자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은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나의 백성이 무엇이간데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나이까. 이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데 우리가 다시 돌려드릴 뿐입니다. 주 앞에서는 우리가 우리의 열조와 다름이 없이 나그네와 우거한 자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아서 머무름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해서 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님의 손에서 왔으니 다 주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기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 우리가 다시 돌려드리는 것 뿐입니다. 어, 우리 열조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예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예비한 것으로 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도 하고 또 백성들에게 찬양도 시키고 함께 기뻐하고 먹고 마시며 너무 좋은 날을 보냅니다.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으로 다시 왕을 삼아 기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 부어서 제사장이 되게 하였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위에 앉아 부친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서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 명령에 순종하고 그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의 왕의 여러 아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으로 이스라엘 무리의 목전에서 심히 존대케 하시고 왕의 위엄을 주사 그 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자, 다윗에 대한 마지막 기록이 여기 나오네요. 이새의 아들 다윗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날짜는 사십 년이었습니다. 헤브론에서 칠 년 좀 넘게 다스렸고요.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그래서 사십 년 좀 넘습니다. 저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하다가 죽음에 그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의 시종 행적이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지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었다. 또 저의 왕의 된 일과 그 권세와 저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의 열국이 지난 시사가 다 기록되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 시간에 역대하 일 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